반갑습니다. 오늘은 챗GPT의 무료 회원과 유료 회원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무료 회원과 유료 회원의 차이점은 토큰의 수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좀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먼저 챗GPT가 어떤 답을 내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회원의 토큰 수와 유료 회원의 토큰 수를 비교해 줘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무료 회원은 11 토큰이 10개, 유료 회원의 11 토큰 수 100개 또는 무제한. 자, 1일 토큰을 비교하면 무료 회원은 토큰 10개, 유료는 토큰 100개 또는 무제한. 이를 한 달 동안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무료 회원 10개 토큰 30일을 곱하면 300개 토큰이다. 유료 회원은 100개 토큰 곱하기 30일을 하면 3000개 토큰이다. 예를 드는 겁니다. 이거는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생성형 AI가 기억하는 토큰의 수는 4096개입니다. 그럼 4096개가 기억했다가 이제 점점 기억이 사라지는, 우리가 지금 우리 머릿속도 뭐가 기억했다가 시간이 좀 잊혀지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원리로 생성형 AI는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영어로 하면 nice to meet you 의 토큰 수와 당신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의 토큰 수를 한글로 쉽게 쉽게 말해줘. 그리고 나는 10살의 초등학생이야 라고 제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물었습니다. 내가 10살로, 나를 10살로 생각하고 좀 쉽게 좀 설명해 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라고 하느냐면 무료 회원과 유료 회원의 토큰 수를 비교하기 위해 무료 회원은 하루에 제한될 수 있는 토큰을 받고 유료 회원은 훨씬 더 많은 수의 토큰을 받거나 무제한의 토큰을 받는 가상 시나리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1일 토큰 수 무료는 10개, 유료 회원은 1일 하루 쓰는 게 100개의 토큰입니다. 또는 무제한이고, 결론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영어로는 만나서 반가워요 하니까 nice to meet you가 되니까 토큰 수는 4개다. 단어 하나가 토큰 하나입니다. 자, 이 보면은 이제 한글로 했을 때 좀 뭔가 이 대답이 조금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 지금 조금 뭔가 제대로 이렇게 안 나타나는 거예요. 즉 한글은 만나서 반가워요 하면 7개의 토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보면은 조금 이런 현상을 이게 이제 착오 현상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놓을 때는 자꾸 끊임없이 질문을 구체적으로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아니야, 한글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어. 따라서 글자 한자가 곧 한 개의 토큰이 되는 셈이야. 제가 이제 인공지능에 가르쳐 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또 그럽니다. 따라서 한글 한자는 하나의 토큰을 생각하면 한국어에 만나서 반가워요는 16개의 토큰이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무조건 여러분들이 그 생성형 인공지능 챗GPT에서 100% 맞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이 제가 아는 지식을 가지고 좀 더 알고 싶으면 오픈 AI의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런 것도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해주는 그 메뉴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무료 회원하고 유료 회원은 결국은 뭐로 나누냐면 토큰으로 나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